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반대하는 것, 그리고 배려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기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다 섬김, 그리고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남에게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그게 잘 안 되죠. 탑승구 A4. 내가 탈 비행기가 4시간 지연되었다는 걸 알고 엘버커키 공항 안을 돌아다니는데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다. 탑승구 A4 근처에 아랍어를 할 줄 아는 분이 계시면 지금 곧 탑승구 A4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세상이니만큼 잠시 망설여졌다. A4는 내가 탈 탑승구였기에 나는 그곳으로 갔다. 우리 할머니가 입으시던 것과 똑같은 팔레스타인 전통의 수놓은 옷을 입은 나이든 여인이 바닥에 주저앉아 큰 소리로 울고 있었다. 항공사 직원이 말했다. 도와주세요. 저분에게 물어봐 주세요. 무엇이 문제인지. 비행기가 지연되었다고 하자 저러시거든요. 나는 몸을 굽혀 한쪽 팔로 여인을 감싸 안으며 더듬거리는 아랍어로 말했다. 슈, 다우, 아, 슈비드, 우쿠, 하빔티.
스타니 슈웨이, 민파들리크 슈비체위. 형편없는 실력이었지만 자신이 아는 단어들을 듣는 순간 그녀는 울음을 그쳤다. 그녀는 자신이 탈 비행기가 완전히 취소된 줄 알고 있었다. 중요한 치료를 받으러 무슨 일이 있어도 다음 날 엘패소에 있어야만 했다. 내가 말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조금 늦어진 것뿐이지 곧 엘패소에 가실 수 있어요. 공항에는 누가 마중 나와요? 그 사람에게 전화해 볼까요? 우리는 그녀의 아들에게 전화해서 내가 그와 영어로 얘기했다. 비행기를 탈 때까지 내가 그의 어머니와 함께 있을 것이며 비행기 안에서도 옆자리에 앉을 것이라고. 그녀도 아들과 통화했다. 그런 뒤 우리는 그녀의 다른 아들들에게도 전화를 걸었다. 그저 재미삼아. 그런 다음 나는 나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고 아버지와 그녀는 얼마 동안 아랍어로 통화했다. 당연히 두 사람이 서로 아는 친구를 10명이나 찾아냈다. 내친 김에 내가 아는 몇몇 팔레스타인 시인에게 전화해 그녀와 통화하게 하지 못할 이유가 없었다. 그 모든 통화가 끝나는데 2시간 넘게 걸렸다. 이제 그녀의 얼굴에 웃음꽃이 만발했다. 자신의 삶을 돌려주고 내 무릎을 토닥이고 내 질문에 답을 해주면서 그녀는 문득 가방을 열어 집에서 직접 만든 대추와 견과류를 안에 넣고 겉에 설탕 가루를 입힌 둥근 모양의 잘 바스러지는 마물 쿠키가 든 봉지를 꺼내 탑승구에 있는 모든 여자에게 권했다. 놀랍게도 단 한 명도 거절하지 않았다. 마치 성당의 성찬식 같았다. 아르헨티나에서 온 여행자, 캘리포니아에서 온 엄마, 라레도에서 온 사랑스러운 여성, 우리 모두 설탕가루를 뒤집어 썼다. 그리고 웃고 있었다. 이보다 더 좋은 과자는 세상에 없었다. 그리고 그때 항공사 측이 커다란 냉장 박스에서 사과 주스를 꺼내 무상으로 제공해 주었고, 우리 비행기에 탈 어린 소녀들이 사람들에게 주스를 날라다 주느라 바쁘게 뛰어다녔다. 소녀들 역시 설탕가루 범벅이었다.
나는 줄곧 새로 생긴 내 절친과 손을 잡고 있었는데 그녀의 가방에서 화분에 심은 초록색 잎에 솜털이 뽀송뽀송한 약용식물 하나가 빠져나온 것이 보였다. 얼마나 오랜 시골 전통인가. 언제나 식물을 가지고 다닌다. 언제나 어디엔가 뿌리를 내리고 있다. 나는 탑승구 주위에 앉아있는 기다림에 지친 사람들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내가 살고 싶은 세상이 바로 이런 세상이라고. 함께하는 세상. 일단 혼란스러운 울음이 멎은 후에는 그 탑승구에 있는 사람들 중에 옆에 다른 사람에 대해 불안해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들 모두 쿠키를 받아 먹었다. 나는 다른 모든 여자들까지 안아주고 싶었다. 이런 일은 아직 어디에서나 일어날 수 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잃지는 않았다. 나오미 쉬하브 나인, 팔레스타인 출신의 아버지와 미국인 어머니를 둔 시인입니다. 나오미 쉬하브 나이가 쓴 탑승구 A4라는 시입니다. 이러한 그 안내 방송을 듣고 울음을 터트리는 할머니, 어쩔 줄을 모르고 비행기를 놓쳤을까 봐 그 할머니에게 다가가서 그 할머니를 어깨를 감싸고 그 할머니에게 도와줄 것이 무언지, 반대하는 것, 사람을 사람으로 따뜻하게 맞아들이는 것, 사람과 함께하는 것, 사람을 존중하는 것, 사람을 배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발을 닦아주는 것이죠. 발을 닦아주는 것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죠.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는 이는 행복하다. 우리 삶의 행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질이 우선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돈이 행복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신용카드를 어디에 쓰고 있는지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압니다. 돈은 그의 제2의 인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돈을 좋은 곳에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베푼다든지 이런 따뜻한 일을 하는 데 쓰는 것, 곧 사람에게 쓰는 것, 사람을 위한 일을 하는 것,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친절하고 따뜻하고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고 배려하고, 그게 바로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신 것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고 또 그런 사람과 함께 하고 싶죠. 근데 예수님은 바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바로 환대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죠. 우리 주변에 우는 사람도 많고 슬퍼하는 사람도 많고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나 자신도 그렇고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우리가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다가가고 좀 더 친절하고 따뜻하고 환대하는 그러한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매 미사 때마다 배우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그대로 너희도 가서 그렇게 하라. 미사는 내 삶에 대한 강력한 도전입니다. 내가 너에게 해준 것처럼 너도 그렇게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미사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에게 도전입니다. 우리가 매일 모두 영성체를 합니다. 그런데 습관적으로 영성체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아멘 하고 그것으로 그냥 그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나처럼 할 거냐, 내가 내 발을 닦아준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을 거냐, 도전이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발을 닦아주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 예수님, 저도 조금이라도 그렇게 하는 흉내라도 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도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것이 은총이겠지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은 평화이시다. 평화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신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신다.